안녕하세요, 까로입니다. 자, 지금 저희가 끄라비로 향해서 어, 아, 네, 죄송합니다. 끄라비로 Let's go. 자, 이제 우리가 끄라비를 갈 건데 이제 방콕을 경유해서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. 두 시간. 아, 굉장히 행복해하고 계십니다. 저의 칠 년을 만난 저 여자친구 지금 팔 년째 만나고 있어요. 아니 근데 이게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. 이게 엄청 멀리서 해야 돼.
그러니까 자기 똑바로 찍어야 돼.
엄청 멀리서.
그것도 그렇고 약간 각도가
어, 아니 좋아. 좀 멋있게 나오는 것 같아. 아니 지연이가 아 너무 이게 일찍 오는 거 좋아해갖고 아 공항을 엄청 좋아해요. 그래서 우리 열 시 반 비행기인데 지금 아직도 아홉 시 아홉 시.
그런 거 기록으로 남을
아, 이런 게 다 기록이지. 안 그러십니까로? 선글라스 끼고 있으면 그래도 조금 얼굴에 철판 깔 수 있어. 뭐 어차피 이 사람들 다 못 알아보니까. 지나가다가 갑자기 여기 젠틀몬스터가 있어가지고, 아, 이거 상표 얘기하면 안 되나?
안 되지.
아무튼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도 사실 젠틀몬스터 안경이어서 한번 젠틀몬스터 챌린지를 해볼게요. 저는 안경이 다 잘 어울려요. Yeah, man. Man.
저것도 해줘, 빨간 거. <laughs> 아니, 이거. 이거 파란 색깔. 오, 느낌 있다.
나는 안 어울리는 게 없어. 안 어울리는 게 없다고.
어, 이것도 괜찮네.
다시 멋있는 저의 모습으로. Economy. No business. 이게 비상구 자리에 앉았어요. 지금 막 셀카 찍고 난리 났구만. 난리가 났어요. 자, 우리는 어, 밥을 먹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어, 영상을 찍지 않고 방콕에 도착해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버스 타고 가자. 아, 태국 햄버거, 태국 와퍼. 한국하고 레벨이 달라요. 내 얼굴만 해. 방콕에서 맛있게 요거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이따가 네, 우리는 어, 이제 떠날 거예요. 쟤네들 보고 웃었어? 네, 점원들이 너무 웃어가지고 내가 부끄러워서 그게 잘 안 된 거야.
자, 지금 끄라비를 도착해서 진짜 기네. 아, 하루가 길다 길어. <laughs> 지금 이제 숙소로 또 갑니다. 숙소로 가는데 한
삼십 분.
<laughs> 개 기름 파티 얼굴 지금 저 빨간불 때문에 안 보이지만 지금 불 붙이면 얼굴 바로 삼 도 화상. Oh no, oh no. 아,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, 여러분. 실시 실시 끄라비 생각보다 굉장히 이쁘고 깔끔하고 여기 신축으로 지은 지 얼마 안 됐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일단은 여기가 좀 간지가 나. 간지스. 일단 체크인 좀 하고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얼굴에 개기름스. 자, 가자. 방으로 가자.
Thai food and a breakfast here.
아, 오케이.
A fitness center.
아, 오케이.
six A M until nine P M.
아, 오케이. Thank you. 오, 뭐야, 번개 쳤어. 엄청 많이 소개해 주는데 일단 여기가 main pool이래요. Main pool인데 아무것도 안 보여. 자, 이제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뚜루뚜루뚜. 오, 되게 깔끔하고 좋네. 일단 뭐 먹지? 아, 일단 연기가 너무 어렵다. <laughs> 일단은 나는 나는 카오팟, 카오팟 먹고 커리, 커리 이거 duck 맛있을 것 같아.
그냥 먹고 싶은 거 생겨.
Roasted duck.
근데 혼자 뭘 그렇게 많이 먹으려고 그래?
이건 아, 세 개까지만 먹게.
돼지네. 저긴 뭐 있어?
몰라, 저 이상 뭐 이상한 거야.
에피타이저도 있고 샐러드도 있고.
너, 너 이런 거 안 봐도 돼. 안 봐.
자기는 안 보지.
이 사람들도 안 봐.
<laughs>
내가 먹으란 거 먹어.
자기도 처음이잖아.
아니, 그래도 내가 먹으란 거 먹어.
어, 전 디저트요.
안 돼.
망고, 망고 무스.
No. No, no, no.
망고 무스요.
Like uh, ice cream? Drink?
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, <coughs> 어제 에어컨을 너무 크게 틀어놔갖고 정신이 없습니다. 자, 이제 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식, Let's go! 지연이가 오늘 찍지 말라고 해서 밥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푸짐하게 뭘 많이 가져왔어요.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